샬롬 샬롬 왕의 신부 여러분들 말씀 먹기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말씀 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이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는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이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번제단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놋 물두멍을 어떻게 또한 만들었는지, 성막 울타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갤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놋으로 싸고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 문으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물두멍을 만들었던데 물두멍을 만들었는데 회막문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뜰의 남쪽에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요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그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끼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모두 놋으로 만들었도다. 놋으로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을 만들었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브살렐을 통하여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브살렐을 통하여서 만들게 하셨습니다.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함께하여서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재능이 있어 조각을 하였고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같은 베실로 수를 놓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의 등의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세겔씩이라. 이십 세 이상, 이십 세 이상의 예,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세가 곧 반세겔씩을 이렇게 그렇게 하였습니다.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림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예, 하나님께서 유다지파 훌의, 훌의 손자 예, 우리아의 아들이 브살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 성막을 짓는데 예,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어, 브살렐이 예, 만들었고, 그와 함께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여서 예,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성막을 예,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오홀리압에게는 재능이 있었어요. 조각을 하며 또 베실로 수를 놓는 예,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예, 성막에 필요한 그러한 예, 재료를 통하여서 가지고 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아름답게 예, 성막을 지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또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재료들과 또 예, 물자들을 하나님께서 예, 공급하시사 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이십 세 이상이 된 남자들 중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 예, 그러한 자, 자들에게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을 그들이 예, 성막을 짓는데 내도록 하였고, 그, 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을 가지고 예, 아름답게 예, 성막을 예, 만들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말씀하신 대로 예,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 그대로 그대로 예, 정말 예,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 가운데 거하실 예, 그분의 그 어, 거할 처소를 예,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셔서 예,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 강림하시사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 성막을 짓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예, 육신을 가진 예, 인간들이 예, 하나님의 그 임재의 현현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어, 베푸시고 있으신 것입니다. 네.
예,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그런 영광의 임재가 예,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하여서 나타내어 주셔서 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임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시고 있으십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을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인간인 우리가 더 알아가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그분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우리들의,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부요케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알고 뜻 가운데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승리를 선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임재의 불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들 모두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느끼고 주님을 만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 하나님께서 더 깊은 은혜의 여정 가운데 우리를 이끌고 있으시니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힘찬 발걸음으로 앞으로 향하여서 전진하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향하여서 더 힘있는 발걸음으로 출발! 할렐루야.